안녕하세요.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
11살 아들 이현입니다.
<laughs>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졌죠. 그래서 따뜻한 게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짬뽕탕 끓였어요. 워낙 재료를 이것저것 많이 넣었는데 아이가 이거 건더기 먹는 거 엄청 싫어해서 다 빼버렸어요. 그래서 별로 비주얼이 <laughs> 예쁘지가 않아요. 맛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간장게장 짜자잔.
입니다. 계피가루.
좀 뿌렸어요. 냄새가 좀 나는 게 좀 싫어서요. 자, 그럼 이제 아주 제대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먹자. <laughs> 콩물 맛 좀 봐봐.
우선 나 국물 맛.
괜찮을 거야. 아주 오랫동안 잘 끓였어. 보여드릴까요? 짜잔. 완전 맛있겠죠? 완전 완전.
음, 음.
어때? 괜찮지? 그러니까 네가 워낙 건더기 싫어하니까 뭐 화려하게 어떻게 야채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손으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일단 이건 이렇게 했고요. 역시 먹을 때는 이건 제대로. 아, 우리 보스군 바쁩니다. 바빠. 오늘도 보스도 옷 입혔어요. 짜잔, 개딱. 으아! 으아! <laughs> 사고다 사고.
무슨 사고?
<laughs> 흘렸어.
아, 탔어?
튀었어. 괜찮아.
노잉.
어잉, 다 닦았다. 응. 자, 그러면 아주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흘린 건 아주 보스가 왼손으로 먹어야 되겠구나. 맞아. 잡고 게딱지에 밥 비비는 거 보여드릴게요. 완전 맛있겠어요. 완전. 넣고 국물 더 넣고. 완전 맛있겠죠? 오, 진짜 맛있겠다. 맛있어? <laughs> 건더기 싫다며. 그것도 다 꺼내버려. 그냥 먹기 싫으면은.
응.
아, 게딱지에 이 밥을 조금 더 넣어볼까? 오, 완전 맛있어 보입니다. 완전 완전. 짜잔, 이거 보이세요? 오, 장난 아니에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현이도 밥 한 입 줘?
응?
밥 한 입 줘?
응.
너무 맛있다. 이걸로 먹어, 일단. 요 안을 비볐으니까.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지, 그럼. 요거 퍼 먹어.
응, 뭐?
요거.
뭐지?
살이지, 그건 다. 다 치우고, 요걸 먹어.
응, 응, 맛있겠다.
맛있겠지, 요걸 먹어. 응.
어때? 아, 또 <laughs> 어떻게 내 수저로 줬다고 또 뭐라고 하시려나? <laughs> 네 걸로 줬어야 되는데.
이거 먹고 먹어서 그런가?
응? 왜?
맛이 살짝 별로다.
응. <laughs> 왜 짬뽕탕이 워낙 맛있어?
아니, 이게 맛이 세서.
아, 맛이 안 느껴져?
아니, 살짝 쓴맛이 나. 섞여가지고.
아, 알았어. 짬뽕탕도 지금
딱 한 입 먹었을 때 맛있는데 3초 후에 봤어.
어, 아써? <laughs> 아, 계피 때문에 그런가 보다. 이 입에는. 어. 제 입엔 좋아요. 이게 약간 좀 비린 맛이 없고. 이렇게 다 썰어서. 다리.
꽃게짬뽕인가?
음?
꽃게짬뽕?
해물짬뽕. 해물 있는 대로 다 넣었어, 엄마가. 살도 튼실하고 완전 좋아요. 우후, 완전 맛있겠죠? 이거를 슝 눌렀습니다. 오, 살 봐. 장난 아니야.
손으로
<laughs> 살 보이시죠? <laughs> 쑥쑥 보여드려야지 좀. 에다가 저는 또 그냥 먹을 수 없죠. 청양고추를 좀 많이 넣습니다. <laughs> 왜?
이걸로 이거 집어먹고 있어.
그러지 마. 너는 그냥 밥 말아 먹어. 그 나머지는 어차피 건더기 안 먹으니까 다 버려버려.
아니, 이게 게가 맛있어서
그거 맛있어? 알았어, 그러면.
손을 교체해야 돼.
<laughs> 알았어.
뭐야 이건?
너무 맛있어요. 게살 하나가 그냥 쏙 입으로 다 들어왔어요. 맛있다. 밥을 좀 많이 펐습니다. <laughs> 애초에 많이 먹을 것 같아서. 오, 게살, 게살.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게살을 다 뺀 다음에 맛있어요. 껍질도 맛있어요.
보스도 한번 등장해야 되는데 이거 옷 때문에.
<laughs> 왜냐면 보스도 옷 입혔거든요. 저희가 아주 이쁜 옷 입혔어요.
피카츄.
맛있다. 이건 엄마도 휴지 하나만 줄래?
응.
응.
이거?
응, 응. 응, 줘. 응, 고마워. <laughs> 아니, 애도 아닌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저도 훌쩍거리네요. <laughs> 잠깐만요.
네, 돌아왔습니다. <laughs> 어이가 없네요, 저도. 아, 제발 보스 입은 옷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따가. 맛있어요. 이렇게 쪽쪽 빨아먹는 맛도.
맛있다.
맛있다. 자, 그다음에 또 이 살 많은 데를 잡아서 꼭 눌러서. 살이 진짜 튼실해요. 보이세요? 보이세요? 너무 좋아요. 너 좀 줘, 이 살?
나? 응, 나도 아니야, 아니야.
응. 왜?
이거.
아, 너 그게 지금 맛있어?
이게 쓴맛이 날 것 같아. 이게 사실 처음에 맛봤어야 되는데 이걸 먼저 맛봐서.
국물 좀 맛 좀 볼까, 엄마도? 아, 맞다.
맛있어.
맛있죠. 제가 있는 거 다 집어넣고 끓였는데 <laughs> 내용물을 못 보여드려서 안타깝네요. 화려한 거보다 좀 아이 좋아하는 쪽으로 가려고 제가 그냥 다 빼버렸더니 보여드릴 게 없는데요. 보스는 좀 참으시죠. <laughs> 너무 맛있어.
오, 곱게.
정말 레알 밥도둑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맛있나봐.
응. 조금 매운데 더워서.
더워? <laughs> 긴팔 입더니 아이가 좀 더워하네요. 열이 많아요, 우리 아이가.
언젠 아들, 언젠 아이, 언젠 이게.
아이, 명칭이 바뀌는 거지. 이쁜이라고도 부르잖아.
얘는 내가 비닐장갑을 핥아먹나?
응?
얘는 내 비닐장갑을 쪽쪽 빨고 있어.
너무 맛있어요.
담가놨다가.
<laughs> 가을 돼서 그런가? 진짜 왜 훌쩍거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맛있다. 밥 시원하게 말아서 먹어. 따로따로 먹게?
응.
왜? 이게 더 좋아? 맛있다. 게입에는 계피가루 뿌리니까 더 맛있는데. 원래 이거 간장장 졸일 때 계피 넣잖아요. 근데 이번에 맛이 조금 약한 것 같아서.
오.
한 마리 끝내고.
쌈물 맛있다.
응? 그럼.
얘는 내가 잠깐 방심한 사이에 맨날 비닐장갑을 노리고 있어.
응? 아우, 제발 안 돼.
이 녀석. 조심해야겠어.
김치도 한 번은 먹어주고. 김치도 너무 맛있어요. 살찌려나? 가을이 되니까. 다음 두 번째 게딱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 줘?
아, 먼저 먹을 걸 그랬다.
뭐 이거? 어떻게?
이거 못 먹어.
아, 괜찮아. 또 있어.
에? 뭐 다음에 먹든지 해야겠다.
<laughs>
오늘은 내가 봤을 때
너무 신나요. 냉장고에 또 있어요. 게들이 줄줄이. 지금 긁고 있습니다.
우리한테 처음 왔을 때 한 5마리 있지 않았나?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새로운 애들이 또 왔어. 너무 좋아. 이거 뭐 살이 안 찔 수가 없죠.
코코넛 크랩 키우다가 다 크면 잡아먹을까?
<laughs> 키우던 걸 어떻게 먹어. 게딱지 너무 좋아요. 올해 게가 완전 풍년인데? 우리 집에?
그러니까 거의 와봐야 2마리인데 거의 많이 온 게 거의 한 많이 온 게 4마리? 3마리인데 거의 10마리 가까이 오지 않았나?
지금 10마리 넘게 왔어요. 너무 신나요.
진짜? 오.
아, 그리고 생선도. 어제 보니까 아예 박스로 한 세 박스 정도 있었던데.
헐. 저희 엄마 아빠가 지금 고향에 갔다 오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잔뜩, 네, 식재료들을 잔뜩 갖고 오셨어요.
보이는 걸.
저 아주 신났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전 같으면 불쌍하게 다리나 물어뜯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니 먹을 게 별로 없으니까 너 주고 다리나 물어뜯고, 딱지는 너 주고 야 엄마는 또 다리나 물어뜯으며.
왜? 음. 그냥 딱지 내가 먹고. 다리, 이 맛이구나. 그냥 정확히 맛만 보는.
그래야 되는데 지금 신나게 딱지를 제가 신나게 뜯고 있잖아요. 너무 신나 신나. 고추도 같이 먹어줘야지. 너무 맛있어요. 좋았어. 이거 되게 맛있나 보다.
응.
야, 두 번째 아주 큰 살을 뜯어볼까요? 너무 살이 좋아요 지금. 그러게 말이야. 전 같으면 다리나 물어뜯었는데 지금 다리를 제가 <laughs> 호사스럽게 틱 버리고.
이번엔 내가 다리를 물었어 볼까.
<laughs> 불쌍하게 왜?
나 거의 다 먹었어.
오, 밥 더 줘?
더 먹어도 될 것 같아.
오, 더 먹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장난 아닌데? 당도요. 버리긴 너무 아깝죠. 너무 맛있어요 지금.
그래, 좀 맵다.
음?
매워.
좀 매워? 그래도 명색이 짬뽕이라 아예 안 넣을 순 없어서 조금 넣었어, 조금. 살이요, 살.
아니, 뭐 고춧가루만 넣고 여기 짬뽕이요.
그러니까 그럴 순 없잖아. 그래서 조금 넣었어, 조금. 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이고 좋아라.
어디? 와.
어휴, 장난 아니죠. 저 한 입 줘?
아?
그래도 짬뽕탕이 더 좋아?
아이고, 흘렸네.
아, 진짜 저 요즘 국물 좋아해요.
흘렸으니까 이건 벌써 줄게.
일단은 밀어놔.
근데 여기다 줄게. 그럼 지가 알아서 먹을 거야.
제가 이렇게 손으로 보여드려야 되나?
그거 지가 알아서 먹었잖아.
짠! 신나요, 신나. 진짜 올해 게가 대풍년이다, 대풍년.
개? 어, 정말 개. 얘도 들어왔어.
<laughs> 그러게요.
너무 맛있어. 아직까지 밥 다 먹었는데? 나도 밥을 더 먹어 우리?
먹을래?
돼지단다 돼지대. 너무 맛있어. 진짜 다 먹었네. 맛있었나 보다 진짜.
응.
밥 더 퍼줘? 그럼 아예 지금?
응.
자, 그럼 밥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둘 다 지금 장난 아니게 먹는데요.
응.
거기다 밥을 퍼줄게 그러면.
근데 물 좀 떠와야겠다.
물 좀? 둘이 같이 따로 먹으니까 네가 먼저 그럼 물을 가져오세요. 어우, 너무 맛있는데요. 이렇게 먹다가 진짜 돼지되기 딱 좋겠는데요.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어. 게다리도 많이 남았고.
돼지 되기 딱 좋은 날인데.
맞아요. 돼지되기 딱 좋아요. 너무 맛있어.
이거 아, 미안해.
밥 볼게. 물 묻었어?
아야!
아, 또 우리 보스씨 방문하셨어요.
보스.
얼마나 더 먹을래?
나? 한 공기?
반 공기? 어?
한 공기?
한 공기도 다 먹을 수 있어?
아, 우선 반 공기.
일단
어. 못 먹으면 안 되니까.
밥통을 아예 가져가자.
못 먹. 그래. 어차피 다 먹을 건 없어.
<laughs> 그러게 말이야. 자, 짜잔.
반 공기?
응.
이거 반 공기 맞아?
반 공기? 아니, 못 먹으면 말아. 엄마 먹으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하긴.
자, 그럼 다시 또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왜 이렇게 맛있지? <coughs> 다시 끼고. 밥도 새로 왔겠다. 네.
밥을 묻어서 끈적거려.
괜찮아. 먹고 살 수 있지 뭐. 왜?
너무,
응?
너무.
<laughs> 보스가 불쌍해서?
아니, 그 살짝 그 복면 뭐라 해야 되지?
응?
그 살짝 코스프레 하는 것 같아.
무슨 코스프레?
<laughs> 피카츄.
피카츄? 아, 지금 보스가 피카츄 옷 입었거든요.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려야지. 너무 맛있다. 밥을 저도 다 먹겠습니다. <laughs>
한번 지금 내가 옆쪽으로 불러볼까?
아, 그러지 말고 먹고 하자. 우리 정신없다.
아, 그래?
아, 일단 다 먹고 하자.
다 먹고 해야지. 하긴 왔는데 음식 안 주면.
좀 그렇잖아. 줘야지. 불러놓고 밥 안 주면 조금 미안해.
음.
밥이 안 떨어지는 거야. 이샤. 자, 새 밥을 또 먹어볼까요? 왜? 맛있다. 살이 또 있죠. <laughs> 이샤. 왜? 이샤.
음.
왜? 너무 좋은데? 맛있어. 진짜 그렇게 맛있나 보다. 국물 정말 다 먹었네.
잠깐만.
왜? 괜찮아.
오해를 할 것 같지. 가려야겠다. 됐다.
맛있다. 진짜 잘 먹고 있습니다.
매운 건 둘째치고 입술이 뜨겁다.
그래도 그렇게 맵게 안 했어. 너 먹이려고 아예 작정하고 한 거라서.
알아. 엄마 맵게 했으면 나 그냥 밥 한 공기 못 먹어.
너 못 먹지.
이걸로 바꿔야 돼.
왜? 다리만 남았어.
아니, 보통은 엄마가 다리를 나랑 같이 먹을 때는 엄마가 다리를 그냥 다 씹어 먹지 않나?
맞아.
그냥 다리 먹방도 한번 해줘.
<laughs> 다리만 먹으라고?
나랑 같이 먹었을 때 그 처참한.
처참하지. 너랑 같이 먹으면 엄마가 몸통을 못 먹죠.
생각해보니까 할아버지도 그러셨다, 야. 어릴 때 해물탕 끓이면 게살 발라주시는데,
대충 이거였었지.
다 진짜 살 다 발라주고. 저희 아버님은 좀 약간 무뚝뚝하시다 그랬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진짜 말이 별로 없으세요.
나도 맨날 생선은 할머니가, 꽃게는 할아버지가.
그치. 발라주세요, 진짜. 어릴 때 아빠가 되게 무서워서 사실은 별로 그렇게 좋은 그런 게 없었는데, 밥 먹을 때 진짜 이렇게 발라주시는 거 보니까, 왜, 왜, 왜?
응? 아, 입술에 붙었어.
<laughs> 아, 그러니까 진짜, 아, 아빠가 나를 이렇게 이뻐는 하시는구나, 이제. <laughs> 밥상에서 <laughs> 밥 먹으니까 역시 밥에 약해요. <laughs> 왜?
입술에 자꾸 달라붙어.
왜 묻지?
이 세상의 모든 음식을 한 입씩 먹어보고 싶어.
먹고 있잖아, 뭐 지금 조금 조금씩.
하긴. 한번 다리 먹방 이제 끝나서 그냥 해줘봐. <laughs> 궁금해.
아.
생각해보니까 나는 다리를 먹었던 건 기억이 나는데 엄마가 그냥 내 거에 열중했어.
솔직히 몸통을 못 먹었지, 솔직히. 저런 거 보면서 엄마가 어떻게 몸통을 먹어. 못 먹지.
한 입 먹었지, 한 입. 한 입. 엄마도 맛 좀 보자 하고 딱 한 입.
맞아.
아주 간단.
모든 엄마들이 다 그러셔. 야, 입가심으로.
진짜?
그럼 야, 엄마들이 다 그러지, 그러면. 어우, 매워라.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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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이거 주라, 이거 주라, 이거 주라.
<laughs> 아들이 이걸 그렇게 좋아. 어떻게 이번엔 별로 안 남았어. 이거밖에 없어. 이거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물을 좀 많이 부어야 되는데.
더 있었는데.
없었어.
큰 거 있어.
아, 입가심으로 여기다가 김치에다가 크게 한술 먹고 인사를 드려야겠다.
가십이야.
<laughs> 입가심을 하긴 너무 많이 먹었어? 민망.
나를 거의 다 먹어가.
너무 맛있다. 깨끗이 먹어야죠. 진짜 잘 먹었다. 야, 그렇다고 야, 건더기 세상에 이렇게 처참하게 진짜 좀 하나도 안 먹을 수가 있을까요? 너무하는데? 맛있어요.
건더기 막 먹을까요, 말까요?
그래도 너무하잖아. <laughs> 진짜 보여드릴까? 이거 너무하는데?
왜?
<laughs> 아니, 어쩜 이렇게 정말 국물만 쪽 떠먹을 수가 있어. 너무하잖아. 맛있게 잘 먹었다.
아, 건더기 먹었어.
참 많이도 먹었다. 응, 먹어 맞아. 응. 놓고 인사드리자. 정말 게다리만 깔끔하게 남겼습니다. 제가 몸통 다 먹어버리고.
먼저 입가심으로 이거 먹어봐.
입가심이라 하기에는 너무 많이 먹었다.
아, 정말 입이 가시겠다. 입가심.
입이 가셔. <laughs> 맛있게 먹어서 좋네. 그래도 하도 네 입맛 맞추라 그래가지고 내가 이번에는 그냥 아예 비주얼 생각 안 하고 진짜 딱 맛만 생각하고 그냥 다 뺐어요. 다 끓여가지고 야채도 지금 거의 뭐 <laughs> 죽됐어요. 죽됐어. 잘 먹었어? 장갑 벗고 그러면 이제 인사드리자. 맛있는 밥상 아주 맛있게 많이 잘 먹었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더 맛있는 밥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구독이야 구독.
구독할.